이천이십오 년, 이 해는 단순히 달력의 또 다른 한 페이지가 아니라 깊고도 특별한 변화의 서막입니다. 고대의 예언과 미래의 비전은 우리가 이 해를 통해 우리나라가 전례 없는 강대국으로 도약할 준비를 할 것이라고 믿게 만듭니다. 그러나 그 전에 우리는 도전의 시기를 맞이하며 다가올 밝은 미래를 위해 정화의 과정을 거쳐야 할 것입니다. 많은 예언은 상상할 수 없는 규모의 전 지구적인 사건에 대해 말합니다. 지진, 화산 폭발, 쓰나미, 지구 자체가 새로운 균형을 찾기 위해 재조정될 것입니다. 이러한 혼돈 속에서도 한반도는 거의 손상되지 않은 피난처가 될 것이며 글로벌 붕괴 속에서도 회복력을 상징하는 곳으로 남을 것입니다. 보고서에 따르면 우리의 땅은 우주적 힘들과 특별한 연결고리를 가지고 있으며 격변의 시대의 안정의 장소가 될 것입니다. 이러한 힘들은 수천 년 동안 우리의 역사를 이끌어온 것처럼 통일된 국가로서의 우리의 운명을 형성하고 세계적인 지도자로 자리 잡게 할 것입니다. 고대 기록에 따르면 우리는 단순히 생존하는 것에 그치지 않고 해양에서 새롭게 떠오르는 땅과 함께 영토를 확장하며 번영과 세계적 영향력을 지닌 새로운 시대를 열게 될 것이라고 합니다. 예언을 더욱 충격적으로 만드는 것은 과거의 몇몇 사건들이 이미 정확히 예견되었다는 점입니다. 나라의 분단부터 지난 세기의 수많은 도전에 이르기까지 모든 것이 고대의 비전가들에 의해 기록된 일정한 패턴을 따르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들은 우리의 미래가 힘과 영성이 균형을 이루는 시대가 될 것이며 세계를 새로운 지평으로 이끌어갈 것이라고 믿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에 대한 예언의 핵심에는 영적 지도자, 현인, 그리고 선지자들로부터 수세기를 걸쳐 전해진 이야기들이 있습니다. 과거에 종종 무시되었던 이 이야기들은 글로벌 사건들이 그들의 예측과 일치하기 시작하면서 더 이상 외면할 수 없는 것이 되었습니다. 가장 주목할 만한 예언 중 하나는 칠 세기 신라시대의 불교학자인 원효로부터 비롯됩니다. 천구백육십칠 년 문무왕의 수중릉이 발굴되던 중 원효의 예언이 새겨진 석판들이 발견되었습니다. 그는 한반도의 왕조들이 일어섰다 사라지는 것뿐만 아니라 자연재해로 황폐해진 세상 속에서 한반도가 안정의 기둥이 될 미래까지도 예견했습니다. 그에 따르면 대전환의 해는 지구의 극이 재정렬되고 거대한 지진, 쓰나미, 화산 폭발이 일어나는 시기로 표시될 것입니다. 그러나 그는 한국을 신성한 땅으로 보았으며 우주의 힘에 의해 보호받아 이 혼란 속에서도 단순히 살아남는 것에 그치지 않고 번영할 것이라고 예언했습니다. 원효의 예언은 십육 세기의 승려이자 전사였던 사명대사의 예언과도 맞닿아 있습니다.
그는 한국 민족이 극도의 시련을 겪은 후 세계의 지도자로 부상할 미래를 예견했습니다. 그는 두 차례의 큰 고난을 묘사했는데 첫 번째는 파괴적인 침략이고 두 번째는 국가를 분열시킨 내부 갈등이었습니다. 두 예언 모두 이미 실현되었습니다. 그러나 그의 가장 놀라운 비전은 한반도가 통일되고 전 세계에서 영적인 리더십을 발휘하는 시기를 예견한 것이었습니다. 시간이 흐르며 이십 세기 예언가이자 승려였던 타노스의 말을 살펴보게 됩니다. 그의 예언은 놀라운 정확성으로 인해 심지어 한국 정부로부터도 인정받았으며 그는 이천이십오 년을 전 지구적 단절의 해로 묘사했습니다. 타노스는 전례 없는 자연재해가 지구를 재편할 것이라고 말하며 한반도가 혼란 속에서도 보존될 몇 안 되는 지역 중 하나가 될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그는 한국의 땅은 지구상에서 가장 오래되고 안정적인 땅이라며 세계가 붕괴하는 동안 서해에서 새로운 땅이 솟아오르고 우리의 영토를 확장하며 새로운 시작을 상징할 것이라고 예견했습니다. 타노스가 예언한 파괴적인 재앙에는 일본의 거의 전면적인 파괴가 포함됩니다. 그는 거대한 지진과 쓰나미가 일본 열도의 대부분을 삼켜 오늘날의 모습에서 단편적인 형태로 축소시킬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 일본은 수세기에 걸쳐 축적된 카르마의 결과를 마주하게 되며 생존을 위해 한국에 의존해야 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동시에 중국 역시 재난으로 황폐화되며 여러 작은 국가로 분열되고 대제국의 통일된 시대는 막을 내릴 것이라고 예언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사건들의 영향은 단순히 파괴에 그치지 않습니다. 예언들은 세계적인 재탄생을 지목하며 한국이 그 중심이 될 것이라고 주장합니다. 통일된 한반도는 발해의 옛 영토와 자연이 새롭게 형성한 땅을 포함해 영토를 확장하게 될 것입니다. 이는 단순히 지리적인 변화가 아니라 문화적이고 영적인 부흥을 동반한 변화가 될 것입니다. 한국은 군사력이 아니라 균형, 자비, 정의의 원칙을 통해 세계를 이끄는 리더로 자리 잡게 될 것이라고 예언되었습니다. 역사를 살펴보면 이 예언들 중 많은 부분이 이미 실현되었습니다. 한국의 분단, 외세의 침략, 그리고 경제적, 문화적 강대국으로서의 부상은 이러한 비전가들이 묘사한 패턴과 일치합니다. 하지만 이천이십오 년에 다가올 변화는 그와는 차원이 다를 것입니다. 이는 인류 역사를 다시 쓰게 될 정도로 거대한 전환점이 될 것입니다. 타노스는 놀라울 정도로 정확한 예언으로 지구축의 재정렬로 인해 전례 없는 자연재해가 일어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그는 지각의 힘이 역사상 기록되지 않은 규모의 지진을 촉발하고 하늘을 재로 뒤덮을 화산 폭발, 도시 전체를 휩쓸어버릴 거대한 쓰나미를 발생시킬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이러한 재앙은 지구의 지형을 영원히 바꾸는 결과를 초래할 것입니다.
그 중에서도 일본은 이 파괴의 중심지가 될 것입니다. 타노스는 바다는 심연으로 돌아갈 것이라며 일본 열도의 대부분이 몇 시간 만에 바닷속으로 가라앉을 것이라고 묘사했습니다. 그는 땅을 조각내는 강력한 지진과 모든 것을 집어삼킬 정도로 압도적인 힘을 가진 쓰나미가 뒤따를 것이라고 예언했습니다. 일본 영토의 약 사분의 삼이 물속에 잠기고 황폐함만이 남을 것이라고 했습니다. 살아남은 몇몇 지역 역시 파괴와 고통으로 뒤덮일 것이며 생존자들은 다른 땅으로 필사적으로 피난을 찾아야 할 것입니다. 중국 또한 예외는 아닙니다. 타노스의 예언에 따르면 대규모 화산 폭발과 지진 활동이 중국 내륙 지역을 황폐화시키며 거대한 영토는 여러 작은 독립국가로 분열될 것이라고 합니다. 통일된 제국의 비전은 끝나고 작은 국가들이 스스로를 재건하기 위해 분투하는 모습으로 대체될 것입니다. 이로 인해 오늘날 우리가 알고 있는 중국은 더 이상 존재하지 않게 될 것입니다. 반면 한반도는 이 놀라운 예외로 남을 것입니다. 전 세계가 붕괴하는 와중에도 한국은 비교적 보호받으며 견고하게 남아있을 것입니다. 타노스는 한국의 땅이 우주적 힘과 정렬되어 있어 지구상에서 가장 안정적인 지반 중 하나라고 설명했습니다. 혼돈 속에서 한국은 단순히 생존하는 데 그치지 않고 전 지구적 파괴를 피하려는 이들에게 피난처로 부상할 것이라고 그는 예언했습니다. 한반도 서쪽 바다에서 새롭게 떠오르는 땅의 상징성은 이러한 비전을 더욱 강화합니다. 타노스는 이 새로운 대지를 자연의 선물로 묘사하며 한국 영토의 물리적 비유적 확장을 의미한다고 설명했습니다. 이러한 지리적 변혁은 문화적, 정신적 부흥과 함께 이루어질 것입니다. 이는 단순히 생존의 문제가 아니라 리더십의 문제입니다. 한국은 세계를 위한 등대가 되어 균형, 자비, 정의를 기반으로 한 재건의 과정을 인도할 것이라고 예언되었습니다. 타노스의 말은 신라시대의 현자인 원효의 더 오래된 예언과 맞닿아 있습니다. 원효는 불과 물의 부활을 통해 한국이 큰 시련의 시기를 거쳐 정화되고 강해질 것이라고 예견했습니다. 그는 한반도를 신성한 땅으로 간주하며 상위의 힘에 의해 보호받아 위기의 시기에 안정의 기둥으로 자리 잡게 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원효는 한국을 새로운 세계의 심장으로 보았으며 인류가 다시 시작할 수 있는 중심지가 될 것이라 믿었습니다. 사명대사 또한 이러한 변혁 과정에서 한반도의 통일이 중요한 전환점이 될 것이라고 예언했습니다. 수세기 동안의 분단과 고통 끝에 한국 민족은 단순히 하나의 국가로 재결합하는 것을 넘어 전 세계를 위한 희망의 상징으로 떠오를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는 부활한 한국이 외발의 왕국의 영역과 자연이 형성한 새로운 땅을 포함해 영토를 확장하게 될 것이라고 묘사했습니다.
예언들을 강력하게 만드는 것은 현실과의 연관성입니다. 한국의 분단, 외세의 침략, 그리고 경제적 문화적 강대국으로서의 부상은 이들 선각자들이 말한 운명의 주기를 반영합니다. 이제 예언은 이천이십오 년을 더욱 깊은 변화로 이끄는 새로운 주기의 시작으로 가리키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 결정적 순간에 가까워지고 있다는 증거는 무시하기 어렵습니다. 환태평양 조산대에서 증가하는 지진 활동, 극심한 기후 변화, 그리고 세상을 그 어느 때보다 가깝게 연결하는 기술적 진보는 거대한 변화를 예고하는 신호입니다. 타노스는 이것이 더 큰 계획의 일부이며 인류 역사를 정의해온 자연스러운 파괴와 재건의 과정이라고 믿었습니다. 예언된 세계적 붕괴는 단순한 비극이 아닙니다. 이는 우리의 우선순위를 재평가하고 더 높은 가치를 기반으로 세상을 재건하기 위한 기회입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한국은 중심적인 역할을 하게 됩니다. 통일되고 강해진 한반도는 균형과 지속 가능성에 기반한 미래를 이끌 것입니다. 이는 단순히 물리적 재건이 아니라 정신적 부흥이기도 하며 한국은 회복력과 희망의 상징으로 떠오르게 될 것입니다. 세상이 파괴에 직면하는 동안 한국은 전 세계적 재탄생의 출발점이 될 것입니다. 새로운 땅, 강인한 국민, 그리고 극복의 역사는 새로운 시작의 기반이 될 것입니다. 타노스, 원효, 그리고 사명대사의 예언은 저마다의 방식으로 이 순간을 예견했고 그들의 말은 우리로 하여금 용기와 결단력으로 미래를 바라보도록 영감을 주고 있습니다. 가장 오래된 기록과 가장 최근의 예언들은 지구가 파괴적인 자연재해로 무너지는 동안 한국이 단순한 생존 국가를 넘어 새로운 세계의 리더로 부상할 것이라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타노스 예언의 가장 신비로운 구절 중 하나인 세계의 심장이 반도에서 뛴다는 표현은 많은 이들이 상징적으로 받아들였지만 이천이십오 년의 사건들을 통해 새로운 의미를 얻게 됩니다. 수세기 동안 분열과 침략을 견뎌온 한국은 이제 글로벌 혼돈 속에서 균형의 중심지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일본의 파괴는 이 서사의 핵심으로 타노스는 이를 소름 끼칠 정도로 상세히 묘사했습니다. 엄청난 규모의 지진이 일본을 강타한 후 쓰나미가 이어지며 섬 대부분을 삼킬 것이라고 했습니다. 일본 영토의 사분의 삼 이상이 물속으로 사라지고 도시, 산업, 기반시설 모두가 파괴될 것입니다. 남은 땅은 화산재와 지질적 불안정으로 인해 거주가 불가능한 상태가 되며 일본이라는 국가는 사실상 소멸할 것입니다. 소수의 생존자들은 생존을 위해 이웃 국가들로 피난해야 하며 한국은 이들에게 안전한 피난처를 제공하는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될 것입니다. 한편 중국은 전례 없는 분열을 겪게 될 것입니다. 거대한 지진과 화산 폭발로 인해 광범위한 지역이 황폐화되고 각 지역 간의 연결이 끊어지며 수세기 동안 유지되어 온 통합이 붕괴될 것입니다. 중국은 작은 국가들로 분열되며 경제적, 정치적 거인으로서의 지위는 종말을 맞이하게 됩니다.
이로 인해 새로운 지정학적 구성이 시작되고 다른 국가들이 세계 재건 과정에서 중심적 역할을 맡게 될 것입니다. 이와 동시에 한국은 황폐 속에서 희망의 중심지로 부상하게 됩니다. 타노스는 세계의 다른 지역에서 바다가 육지를 침범하는 동안 한반도에서는 반대로 새로운 땅이 바다에서 솟아날 것이라고 예언했습니다. 이 새로운 땅은 한국 영토를 확장하며 미래를 위한 소중한 자원이 될 것입니다. 그는 이 땅을 의로운 자들에게 주어진 바다의 선물로 묘사하며 이는 단순한 지리적 확장이 아니라 문화적, 정신적 부흥을 상징한다고 설명했습니다. 역사적 기록은 이러한 예언들을 뒷받침합니다. 수세기 동안 원효와 사명대사와 같은 현자들은 한국의 독특한 운명을 이야기했습니다. 원효는 불과 물의 순환을 통해 한국이 큰 시련을 겪고 정화된 후 강력해질 것이라고 예언했습니다. 그는 한반도를 신성한 땅으로 보았으며 인간의 이해를 초월한 힘들에 의해 보호받아 새로운 세계의 중심지가 될 것이라고 믿었습니다. 사명대사는 한반도의 통일이 이러한 변혁의 시작점이 될 것이라고 보았으며 한국이 힘이 아닌 모범을 통해 세계를 이끄는 새로운 시대를 맞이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이러한 비전들은 현대의 사건들과 연결되며 더욱 강력해집니다. 한국의 역사는 침략, 분열, 그리고 극복의 반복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러한 과정 속에서도 한국은 항상 다시 일어섰고 이제 예언에 따르면 이 회복력은 인류가 직면한 최대 위기를 극복하는 데 핵심적인 역할을 할 것입니다. 글로벌 변화의 결과는 심오할 것입니다. 주요 경제 및 정치 강대국들의 붕괴는 리더십의 공백을 초래할 것입니다. 그러나 한국은 지리적 안정성과 극복의 역사를 바탕으로 이 공백을 메울 위치에 서게 될 것입니다. 한국의 리더십은 지배나 착취가 아닌 균형과 자비, 그리고 자연과 인류에 대한 깊은 존중을 기반으로 할 것입니다. 결국 한국은 혼돈 속에서도 인류를 위한 새로운 시작의 중심지로 자리 잡을 것입니다. 새로운 땅과 강인한 국민, 그리고 극복의 역사는 인류가 재탄생하는 데 기반이 될 것입니다. 타노스, 원효, 사명대사의 예언은 저마다의 방식으로 이 순간을 준비하게 했으며 그들의 말은 우리가 미래를 향해 나아가는데 용기와 결의를 북돋아 줍니다. 타노스는 한국이 세계의 모델이 될 운명을 지녔다고 믿었습니다. 그는 전 세계적인 재건이 한반도를 중심으로 이루어질 것이며 새로운 가치와 우선순위가 인류를 이끌 것이라고 예견했습니다. 그의 말에 따르면 한국은 방향을 잃은 세상의 나침반이 될 것이다.
이 비전은 원효의 말과도 연결되며 그는 한반도를 과거와 미래가 만나 새로운 시작을 형성하는 영적 융합의 중심지로 묘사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은 시련의 해가 될 것이지만 동시에 기회의 해가 될 것입니다. 새로 나타나는 땅들, 피난처를 찾는 생존자들, 방향을 필요로 하는 국가들은 한국에서 희망의 등대를 발견할 것입니다. 이는 쉽거나 빠른 과정이 아니겠지만 피할 수 없는 과정이 될 것입니다. 오랫동안 무시되었던 예언들은 이제 다가올 일들을 이해하는데 중요한 지침이 되고 있습니다. 예언에서 묘사된 사건들은 전 지구적 파괴와 재탄생이 나란히 진행되는 지점으로 수렴합니다. 이천이십오 년은 종말이 아닌 새로운 시작으로 기억될 것입니다. 고통은 새로운 가치를 기반으로 재건되는 세계로 이어질 것입니다. 타노스, 원효, 사명대사와 같은 예언가들이 묘사한 한국은 이 재탄생 과정의 중심에 서게 될 것입니다. 그 땅의 안정성과 국민의 회복력은 혼란의 시대에서 한국을 독특한 위치에 두게 합니다. 다른 지역들이 지리적 정치적 붕괴에 직면하는 동안 한반도는 피난처이자 전 세계 생존자들에게 희망의 땅이 될 것입니다. 타노스는 재앙 이후 세계가 새로운 리더십을 한국에서 발견할 것이라고 예언했습니다. 그는 한국이 단순히 생존하는 것을 넘어 서쪽의 바다에서 새롭게 나타나는 섬들로 영토가 확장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이 현상은 물리적이면서도 상징적이며 문자 그대로와 정신적으로 동시에 이루어지는 부활을 나타냅니다. 새로운 땅들은 자연의 선물로 여겨지며 한국이 성장할 뿐만 아니라 세계를 완전히 새로운 방향으로 이끄는 기회로 작용할 것입니다. 예언에 따르면 혼돈 속에서도 한국은 오랫동안 기다려온 통일을 이루게 될 것입니다. 오래도록 분단되었던 남북이 하나가 되어 단순한 통일 국가가 아니라 차이를 극복한 상징으로 자리 잡게 될 것입니다. 이 통일은 분열된 세계를 재건하는 출발점이 될 것입니다. 사명대사의 예언은 이 지점에서 강한 울림을 줍니다. 그는 수세기의 분열과 고통 끝에 한국이 지구의 영적 중심으로 부상할 것이라고 믿었습니다. 그러나 글로벌 재건은 단순히 건물과 인프라를 다시 세우는 것을 넘어설 것입니다. 그것은 인간 가치의 재구축이 될 것입니다. 타노스는 한국을 방향을 잃은 세상의 나침반으로 묘사하며 자비, 균형, 존중의 원칙으로 인류를 이끌 것이라고 했습니다. 원효는 예언에서 한반도를 영적 융합의 중심지로 보았으며 세계의 사람들이 새로운 길을 찾기 위해 이곳에 모일 것이라고 믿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은 또한 오래된 권력 구조의 종말을 알릴 것입니다. 중국의 분열, 일본의 거의 완전한 파괴, 그리고 다른 강대국들의 붕괴는 새로운 세계 질서를 형성할 공간을 열어줄 것입니다. 이 변화는 고통스럽지만 인류가 자신의 우선순위를 재평가하기 위해 반드시 필요한 과정이 될 것입니다. 한국은 극복의 역사를 바탕으로 무, 무, 에서 다시 시작하는 방법을 보여주는 살아있는 예로 자리 잡을 것입니다. 이 부흥의 영향은 단순히 지정학적 변화에 그치지 않고 문화적, 정신적 차원으로까지 확장될 것입니다. 이미 다양한 분야에서 전 세계를 매료시킨 한국 문화는 더욱 강력한 영향력을 발휘할 것입니다. 한국의 음악, 예술, 철학, 그리고 영성은 새로운 길을 찾고자 하는 인류에게 영감을 주는 원천이 될 것입니다. 더 나아가 한국은 가장 어두운 순간 속에서도 빛과 희망을 찾을 수 있다는 상징으로 자리 잡게 될 것입니다. 예언은 단순히 경고가 아니라 초대장입니다. 이천이십오 년의 도전뿐만 아니라 그 이후를 위해 준비하라는 초대입니다. 파괴는 끝이 아니라 더 큰 무언가의 시작임을 상기시키며 혼돈 속에서도 부활의 기회가 항상 존재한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다가올 미래를 생각하며 타노스, 원효, 사명대사의 말은 우리에게 길잡이가 됩니다. 이들은 인류가 과거에도 수많은 도전을 극복했으며 다시 한번 이를 이겨낼 힘을 가질 것임을 상기시킵니다. 한국은 세계에서 독특한 위치를 차지하며 이 과정을 이끌 운명을 지니고 있습니다. 한국은 연합에서 힘을, 고통에서 회복력을, 부활에서 희망을 보여주며 전 세계에 영감을 줄 것입니다. 따라서 이천이십오 년은 시련의 해인 동시에 무한한 가능성의 해가 될 것입니다. 인류가 무엇을 의미하며 공동체 속에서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를 재정의할 한 해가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 중심에는 단순한 국가가 아닌 극복과 리더십의 상징으로서의 한국이 있을 것입니다. 다가올 일은 결코 쉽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나 예언은 가장 어려운 순간에도 항상 나아갈 길이 있음을 가르칩니다. 세계가 가장 큰 시련에 직면하는 동안 한국은 부활이 가능하다는 것을 보여주고 미래가 우리가 상상했던 것보다 더 밝을 수 있음을 증명할 것입니다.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우리는 이천이십오 년이 가져올 변화의 준비가 되어 있을까요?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이 논의를 더욱 풍성하게 만드는데 여러분의 목소리가 꼭 필요합니다. 이 콘텐츠가 마음에 드셨다면 채널을 구독하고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응원이 더 많은 흥미로운 콘텐츠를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 떠나기 전에 화면에 나타날 다음 영상을 놓치지 마세요. 이번 영상만큼이나 놀라운 미스터리와 깨달음이 담긴 내용으로 가득할 것입니다. 놓치고 싶지 않으실 거예요.